안녕하세요. 제주 순라온TV입니다. 오늘 영상은 지난 2019년부터 촬영된 닭머르의 영상들과 사진들을 모아봤습니다. 출사갈 때마다 현장을 영상으로 담아뒀었는데요. 지금이야 정리하고 시청자분들께 보여드립니다. 여기는 제주시 조천읍 신촌리 해안누리길 50코스입니다. 집과 거리가 차로 불과 15분 정도밖에 안 걸리는 가까운 거리에서 날씨를 보면서 바로 나가 촬영할 수 있는 멋진 출사지입니다. 특히 오후 늦게 노을 질 때나 늦가을 억새와 함께 카메라 앵글에 담으면 정말 멋진 작품이 나오는 곳입니다. 양식장이 바로 해안가에 있어서 강태공들이 많이 찾고요. 2월부터는 학공치가 낚싯줄 던지는 족족이 올라오는 것을 볼 수 있는 또한 낚시 명소이기도 합니다. 이번 영상에는 지난 3년 동안 촬영된 사진들을 모아봤는데요. 내세울 것 없는 작품이지만 제주의 예쁜 명소를 여러분들께 공유합니다. 그럼 함께 사진을 볼까요? 구독과 좋아요 아시죠? 이 사진은요, 소니 똑딱이 RX4로 촬영된 사진입니다. 똑딱이지만 순간 포착이 잘 되어서 사진이 멋진 장면이 많이 연출되었습니다. 이 사진도 마찬가지 똑딱이로 촬영됐지만요, ND 필터를 렌즈 앞에 손으로 붙들고 촬영하였습니다. 요거는 닭머르 해안 옆에 있는 바로 삼양발전소 부분에 있는 모습입니다.
닭머르 밑에 내려가시면 이런 평편한 곳을 볼 수 있는데요. 여기서 오후 빛을 촬영하면 정말 멋진 사진이 나오기도 합니다. 지금은 물이 빠져 있어서 밑에서 촬영할 수가 있었습니다. 장노출이 아주 부드럽게 잘 나왔죠. 네, 이 사진은 광각으로 촬영된 사진인데요. 가을에 촬영하였습니다. 라오아 12mm로 촬영된 가을의 멋진 하늘과 풍경이 아름답게 잘 담겨져 있습니다. 흑백 사진도 나름 꽤 괜찮아 보입니다. 네, 가을의 억새를 장노출로 촬영하였고요. 네, 여기 아까 밑에 설명드렸던 그 장소에서 오후 빛을 본 겁니다. 닭머르 사진 중에서 제가 제일 좋아하는 작품은 바로 이 사진입니다. 하늘이 회오리처럼 몰아치는 현상을 볼 수 있습니다. 이곳에서의 노을은 정말 형용할 수 없는 아름다운 색깔을 자아내고 있습니다. 노을의 아름다운 빛을 보고자 하면 닭머르로 한번 가보십시오. 아름답습니다.